이 나라의 위계에 의한 권력형 성범죄의 사슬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지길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더불어 싸우라고 하셨건만 저희의 죄된 본성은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고 음란과 탐욕의 죄에 쉽게 빠짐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한순간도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씻음받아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길 소원합니다. 이 땅에 주께서 세우신 권력자들의 성추행, 성폭행 소식을 접하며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더욱 기도로 방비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이 나라와 이 사회에 만연한 음란죄를 주님께 눈물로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에게도 음란은 뿌리칠 수 없는 유혹이었음을 성경에서 봅니다. 다윗은 유부녀인 밧세바를 보았고 권력을 사용하여 간음하였고 그 여인의 임신 소식으로 간음을 숨기기 위해 전쟁을 수행하던 충신이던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음으로 몰았습니다. 죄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해 또 다른 죄와 연합하였습니다. 권력을 부여받은 자의 탐욕은 질서를 악용하며 스스로 심판자가 되어 스스로 보상하기도 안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그러하였을진대 안희정 지사, 오거돈 시장, 박원순 시장, 그리고 또 어디선가 남모르게 행해지고 있는 반복되는 심판대에서 어느 누가 자유로울 수 있을까 탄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음란의 죄를 고하며 회개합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고 그것이 남성의 힘임을 자랑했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세요. 이 사회가 성적 타락에 대해 관대하며 성을 놀이삼아 성적인 죄들에 대해 쉽게 용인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거룩을 향해 달려갈 이 민족이 간통죄를 폐지하고 동성애를 허용하며 음란의 모든 문들을 열어놓은 죄를 회개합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지자체장들뿐만 아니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주어진 권력으로 자신의 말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자들의 연약함을 이용하여 행한 성추행, 성폭력 등 온갖 음란의 죄를 회개합니다. 국민을 섬기는 척했지만 사실은 부하 직원 위해 군림하려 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위계에 의한 권력형 성폭력 사건을 작게 본 리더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인권을 짓밟는 위선적인 정치인들의 악행을 용서해 주세요. 이 땅에 단단하게 뿌리박혀 있는 음란의 죄가 뽑혀지도록 간구합니다. 차기 대선 유력 후보로까지 거론되던 박원순 서울시장의 비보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을 두고 죽음으로 덮으려 했던 그의 바르지 못한 행적이 드러나면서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차세대의 리더라고 불리웠던 안희정 전 지사의 행적으로 인하여 권력형 성범죄를 보았고 정치적으로 대권 주자로까지 촉망받던 박 전 시장의 성추행 논란은 우리 사회에 씻을 수 없는 수치이며 죄임을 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진술합니다. 다윗은 눈물로 회개하고 죄에 열매된 자식의 죽음 앞에 주님께서 돌이켜 주실까 죄진 자리에서 멈추어 금식하며 눈물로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주의 심판이 말씀대로 이미 집행되었음을 알고는 먼저간 아들과는 훗날 천국에서의 만남을 기약하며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생사의 주관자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자로 얼굴을 흐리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보이는 눈앞의 사람들이 무서워 주를 피하는 선택을 계속한 사울과 다른 모습으로 성경은 다윗을 기록했습니다. 이 땅의 왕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에 따라오는 질서를 성적 탐욕으로 악용하였을 때에 제사장된 한국교회가 다윗 앞에 나단 선지자와 같이 주의 말씀으로 왕들을 교훈하지 못한 죄 또한 회개합니다. 어두운 밤에 불 밝히는 지붕이 붉은 십자가의 숫자가 많아진 은혜 속에서도 많은 사람에게 구석구석 다 들리게 마이크를 들고 스피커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 속에서도 왕을 향한 목적주의적 희생 앞에 구체적으로 남성주의적 성적 탐욕 앞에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설 거룩의 능력을 상실해온 죄를 고하며 엎드려 회개합니다. 주님, 이 땅에 만연한 음란의 죄를 더욱 드러내시어 죄를 죄로 인식하는 인식의 변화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번 전 서울시장의 성추문 논란은 공직사회에서의 권력형 성범죄가 실제로 얼마나 만연하고 있는지 꾸준히 늘고 있는 기소 사례를 접함으로 그 심각성을 더하고 있음을 고합니다. 지난 12일 대검찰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검찰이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간음 혐의로 재판에 넘긴 인원은 총 13명으로 최근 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 혐의는 5년 연속으로 매년 100건 이상을 초과했으며 올해 상반기에만 58명이 기소된 상태입니다. 특히 가해자의 정치, 사회적 지위를 이용하는 해당 범죄 특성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피해 사례는 더욱 많을 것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피의자의 권력 때문에 수면 위에 오르지 못했던 위계에 의한 권력형 성범죄의 사슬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지길 간구합니다.
먼저는 한국교회가 음란의 죄를 회개하고 교회 내의 음란의 죄를 바로잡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교회가 육체의 죄에서 돌이켜 거룩한 주님의 성전으로 깨끗게 되어 사회의 올바른 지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반복되는 사회 지도층의 성추문 논란에 대한 사회 구조적인 접근이 있어 이에 대한 해결책과 대안을 모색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런 행위를 정당화하는 사회적 암묵적 동조, 묵인, 위계 구조 안의 지위와 권세 등의 모든 불의의 영역들에 정의로운 잣대가 적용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무엇보다 피해를 당하고도 음지로 숨어야 하고 일과 직장, 커리어 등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는 피해자들을 주님의 손으로 감싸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이중, 삼중의 고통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피해자가 보호되는 사회적 제도가 마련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성폭력 피해자를 위한 성폭력 처벌법 일부 개정안이 발의되었는데 성폭행 피해자를 보호하고 구제하기 위한 법적 제도가 마련되길 기도합니다. 지도자들의 권력 남용 문제 해결을 위한 체계가 만들어지도록 외부에서 조직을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져 조직을 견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고 박원순 시장의 성추행 사건으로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이 사건의 진실과 베일에 쌓인 것들을 다 알지 못하지만 피해자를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공의롭게 처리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권력은 사람을 부패하게 만들 수 있음을 압니다. 이 나라의 리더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선하게 사용하도록, 권력을 남용하지 않도록, 성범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져 성 관련 문제에 대해 부끄러움 없는 지도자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무엇보다 하늘의 심판자 하나님 아래에 자신들이 놓여 있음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세요. 100여 년 전 평양에선 성령이 오시어 크게 부흥하였을 때에 기생의 도시가 거룩한 도시 되어 교회 옆을 지나가던 자들도 사람이 아닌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였다고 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죄 많은 이곳에 성령을 부어주세요. 거룩의 바람 불어와 이 나라를, 도시를, 교회를, 가정을 치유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두 계명을 마음에 담고 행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음란과 쾌락으로 물들여진 이 땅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거룩한 성령의 바람으로 이 땅을 씻으시어 남녀노소 성경의 도덕적 가치를 깨닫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 죄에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 받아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세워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민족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만방에 알리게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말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